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가 구 파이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되겠죠. 자, 외접원의 넓이가 구 파이니까 파이, 보통 대문자로 쓰죠. 반지름을. 파이 알 제곱은 구 파이가 되고 R은 삼이 됩니다. 자, 이게 삼 사인 A 가조건을 보면은 는 이 사인 B가 되어 있는데, 자, 이거 그 사인 법칙을 좀 이용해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하죠. 사인 A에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를 A를 하고 는 사인 B분의 B 뭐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죠? 어, 지금 사인 C는 지금 이용을 안 할 것 같으니까 그건 적지 않고 이렇게 했을 때 이 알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R이 삼이니까 얘는 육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고, 그럴 때 여기서 sin A분의 A는 육 이렇게 하는 순간 sin A는 A는 육분의 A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sin B도 육분의 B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에다가 대입을 해볼까요? 대입을 하면은 삼 곱하기 sin A 대신에 육분의 A, A는 이 곱하기 sin B 대신에 육분의 B 하게 되면은 자, 일이 되고 삼 일이 됩니다. 어, 이렇게 되면 삼 에이는 이 비, 삼 에이는 이 비가 됩니다. 자, 우선 이렇게 놔두고 삼각형을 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A, 여기 B, C 이렇게 두, 뒀을 때 여기 A, B, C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나 조건을 보게 되면은 코사인 B는 코사인 C가 나오는 순간 B하고 C가 길이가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거는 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코사인 저걸 한번, 어, 설명을 해볼게요. 자, 코사인 B하고 코사인 C 같으면은 자, 어떻게 되죠? 이 에이씨분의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일이 되고 이 에이비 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되죠.
자, 이에이, 이에이 이렇게 약분 처리하고 b를 이렇게 곱하게 되면은 a제곱 b 플러스 비씨제곱 마이너스 비 삼제곱이 되고는, 자, 이렇게 c a제곱 c 플러스 b제곱 c 마이너스 c의 삼제곱이 되죠. a제곱 보이죠? a제곱 있는 거. 자, 어차피 뭐, 어, 이거 a제곱으로 왜 하냐면은 b 삼 차고 c도 삼 차잖아요. 그러면 낮은 차순으로 생각해도 되죠. 먼저. 그럼 a제곱으로 묶으면은 b 마이너스 c가 되고, 그게 보이죠? 비씨제곱, b제곱 c가 보이는데, 자, 이걸 비씨로 묶으면은 c 마이너스 b가 되는데, 자, 이걸 마이너스를 내밀시다. 이렇게 내밀면은 이거를 b 마이너스 c로 바꿔주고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 이거 마이너스 b 세제곱하고 마이너스 c 세제곱을 마이너스 c 세제곱을 좌변을 이항하면서 마이너스로 묶으면은 b 세제곱 마이너스 c 세제곱은 영이 되죠. 자, 이 부분은 먼저 인수분해를 해놓으면은 b 마이너스 c b제곱 플러스 비씨 플러스 c 제곱이 되니까, 자, b 마이너스 c가 공통으로 보이죠? b 마이너스 c로 묶으면은 a제곱 마이너스 비씨 쭉 다 적으면 되죠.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만 보면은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 보이고 마이너스 이비씨 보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c제곱이죠. 이렇게. 자, 마이너스로 묶게 되면은, 자, 플러스를 다 해주면 되죠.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다 해주는 거 이렇게. 그렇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에 이렇게 제곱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되고, 어, 그러게 되면 좀 정리를 좀 합시다, 이제. 어, b 마이너스 c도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되는 거죠. 는 영이 됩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자, B 마이너스 C, A 플러스 B 플러스 C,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영이 되죠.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당연히 이거는 영이 안 되죠. 그 다음에 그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했다 치면은 실제로 뭐 이렇게 해도, 해도 관계없죠. 여기를 마이너스하고 이렇게 플러스 해도 관계없죠. 어쨌든 이것도 어, 두 변의 길이 합은 한 변의 길이보다 크니까 이것도 양수가 되죠. 영이 아니죠. 영이 될 수 있는 것은 여기서밖에 발생을 안 하고, 결론은 B하고 C가 같죠. 자, 이렇게 코사인 B는 코사인 C가 같다 이랬을 때 B는 C가 B와 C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증명이 끝났죠. 마찬가지로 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인도 어, 지금 이러한 꼴이 될 건데, 자, 이거는 길이 비하고 똑같죠, 그죠? 즉 사인 A 대 사인 B인데 이것이 A 대 B로 되고 이게 같으면은 당연히 이것도 같아지겠죠. 어, 사인 A, 사인 B도 그렇게 같아지는 겁니다. 이제부터 그러므로 앞으로 다음부터 이제부터 이런 것이 나오면은 어, B하고 C가 같다고 바로 그렇게 보면 됩니다. 지금 삼각형 그 에이비씨의 넓이를 이제 구해야 되는데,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분의 일 비씨 sin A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B하고 C가 동일하니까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의 일 B제곱 이렇게 sin A로 볼 수도 있죠. 그런 다음 여기서 여기 삼 에이는 이 비가 있는데 여기에서 B는 문자를 줄여 나갑시다. B는 이분의 삼 에이로 볼 수 있죠. 자, 그걸 여기다 대입합시다. 대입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구 에이제곱 sin A가 되고 팔분의 구 에이제곱 sin A가 되죠. 이제 sin A를 이제 어, 구해봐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코사인 A를 구하면 되겠죠. 코사인 A.
코사인 A는 자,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고 이비씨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문자를 좀 줄여나가는 것에서 B는 이분의 삼에이를 이게 또 대입을 하게 되면은 사분의 구에이 제곱이 되죠. 그리고 B하고 C가 또 같잖아. 그죠? 같으니까 어차피 이것도 사분의 구에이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고 분모 이, B도 이분의 삼에이, C도 이분의 삼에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A 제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분 처리가 되죠. 일 되고, 자, 이렇게 되죠. 좀, 좀 복잡하니까 사분의 십팔이죠. 그럼 이렇게 되면은 사분의 십팔이니까 이분의 구가 되죠. 맞죠? 사분의 십팔, 어, 이분의 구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분의 구가 되고, 분자는 이분의 칠 되고, 이분의 구가 되고, 구분의 칠이 됩니다. 코사인 A가. 어, 그러면 사인 A를 알 수 있죠. 사인 A는 뭐 당연히 양수되죠. 전부 다 백팔십 도 이내에서 이루어질 거니까. 사인 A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니까 팔십일분의 사십구가 됩니다. 는 루트 팔십일분의 팔십일 되면은 이, 삼, 팔십일분의 삼십이가 되고, 이거는 구분의 삼십이는 십육 곱하기 이, 사 루트 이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했죠. 지금 구하자 하는 거는 자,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이잖아. 이 부분에서 이걸 이제 가지고 옵시다. 이렇게 가지고 와서 는 팔분의 구 하고 그 다음 a제곱 이거 곱하기 sin a는 구분의 사 루트 이가 되죠. 자, 이제 a를 좀 구해야 되는데, 자, sin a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육분의 a 보이죠? 자, 다시 한번 적읍시다. 사인 A는 육분의 A가 있고, 그 다음 여기서 사인 A 구했잖아요. 구분의 사 루트 이가 있죠. 어, 그러면은 여기서 삼, 이, 육, 삼, 삼, 구. 그래서 A는 양변에 이를 곱하게 되면은 삼분의 팔 루트 이가 됩니다. 자, 그러므로 A 대신에 또 대입을 하면 되겠죠. 자, 이제 이 A를 여기에 대입합시다. 는 팔분의 구 곱하기 A제곱 구분의 육십사 곱하기 이 곱하기 구분의 사 루트 이 됐고, 는 자, 구 이렇게 없어지고, 자, 팔도 이렇게 사라지고, 남은 거는 구분의 육십사 루트 이가 되죠. 오 번이 됩니다.